창조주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한민국의 이방인 자녀들은 성경을 배웠어도 성경 잘 모른다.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어떤 사람들? 성경 믿는 사람들, 기독교 믿는 사람들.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무슨 공통점일까요? 말로는 사람들이 그래요. 저는 말씀으로 삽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교회 다닙니다. 저는 성당 다닙니다. 아, 말은 참 잘해요. 그래서 제가 그들을 시험합니다. 성서, 성경 얼마큼 아는지. 그래서 진리로 이야기를 했을 때 못 알아들어요. 뭐가 뭔지 모릅니다. 근데 내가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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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전혀 못 알아들으면서 네 알아요, 네 알아요, 네 알아요, 네 알아요를 대답해요. 그러다가 좋아, 그러면 당신이 다 알아들으니까 이제부터 내가 질문할게. 그거는 그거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라고 하면 뭔 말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예슈아가 다윗에 의하여 왜 왔습니까? 대답 못해요. 대부분의 대한민국은 악한 영을 받아서 모두 다 적그리스도가 됐는데 자신이 사도바울 교리로서 기독교 카톨릭한테 목사 안수를 받든 쉽게 말하면 성령을 받든 그게 선한 영인 줄 알아요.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은 악한 영 받으셨어요. 왜? 여러분들 구약을 몰라요. 하나님의 예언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둘로 찢으셨어요. 뭘로? 예슈아하고 짐승의 씨, 악의 종자 씨하고 둘로 딱 쪼개서 예슈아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를 정결케 하고 너한테는 선한 영을 부어 부을 것이니 너는 다윗 때와 같을 것이다 라고 했고, 짐승의 씨, 악한 종자 씨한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샤울 때 악한 영을 둔 것과 같이 저들에게 악한 영을 두어 저들을 시험할 것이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둘이 딱 존재합니다. 그럼 이 둘이 자기의 계획대로 나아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신약을 악한 종자씨와 악한 영들이 지배하여 이 예슈아와 제자들의 말씀을 다 왜곡시키거나 변질시키거나 없앨 것이니 천사들아 가서 지켜라. 그래서 천사들이 신약을 최대한 왜곡되지 않게끔 지킵니다. 그래서 그나마 여러분이 생각하는 열한 제자의 편지가 그나마 신약 안에 있는 거고, 여러분이 그나마 천사가 있었기 때문에 마태복음서하고 요한복음서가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